중국 가기 전 마지막 공연을 하기 위해 이곳 동대문에 왔습니다. 마! 그저께 사실 체해가지고 엄청 진짜 소화제라는 소화제는 다 먹은 것 같아요. 어제는 또 갑자기 감기 몸살에 걸려가지고 감기약이랑 감기약은 다 먹은 것 같아요. 중국 선양은 조금 여러분 지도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좀 추운데 조금 조금씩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일정이니까 날씨가 좀 따뜻해지리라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I love you. Thank you. Love you all.
너무 좋은데요? 晚上好，我是何素拉，还有这是不不准，这是韩国的가야금。 맨 오른쪽 차선이 유턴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거 좀 많이 시간 걸린다고 해요.
<gasps> <laughs> 걸어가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네네. 그런데 이거 중간에 그거 차선, 그거 횡단보도가 없어서요.
음,
네, 그래서 좀 편하긴 해요.
그렇구나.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타라라란딴 타라라란따 따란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아.
자라자라따. 오케이. 와, 근데 침대가 진짜 넓다.
이렇게 쭉 거리가 다 한 거리.
네, 요 한 블록 이런 거리예요.
어.
안 되거든요. 자, 드세요.
저는 맛있는 저녁을 얻어먹고 이제 다시 방으로 와서 씻었어요. 짜잔, 이렇게 화장품 준비해놨고 요번에 면세점에서 요거 사봤어요. 맥? 근데 되게 생각보다 오, 괜찮더라고요. 내일 한번 before after를 비교해드릴 예정입니다. 한복을 사실 뭘 입을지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 보라색에 노란색 한복이 있어요. 근데 이게 연령대마다 좀 좋아하는 한복이 달라가지고 내일은 이거를 좀 더 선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요번에 나래솔에서 사온 거 입어보려고 합니다. 이 쬐끄만한 데서 어떻게 가야금이 나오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일단 안쪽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고요. 이렇게 짜잔! 접혀있는 가야금이 나와요. 그래서 그럼 여기 줄을 제가 이렇게 다 이어줄 거예요. 안녕 여러분. 중국 선양 공연 날이 밝았어요. 어제 한 새벽 한 시 반까지 한복 고르고 이제 노래 한번 다시 음원 정리하고 했는데 그 연주곡에 맞춰서 그 가야금의 키를 더 맞췄더니 너무 낮아져가지고 곡이 분위기가 안 사는 거예요. 안 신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야금 곡을 하나 포기를 하고 나머지 두 곡을 키를 높여서 조정을 했습니다. 다행인 거는 다섯 시쯤이 공연이에요. 저녁 다섯 시. 그래가지고 컨디션은 그렇게 빨리 안 올라와도 된다. 아침 열 시, 열 시쯤엔 리허설 가기 위해서 음, 머리랑 화장을 먼저 해놓겠습니다.
자, 뒤에 머리 가채까지 완성을 했어요. 별거 아니어 보이는데 과정이 많죠? 이제 화장을 해볼게요. 어, 요거 맥에서 나온 파운데이션을 한번 해보기로 했죠? 이게 편한 게 이걸 on한 상태에서, on으로 돌려놓은 상태에서 쭉 한 번씩 짜주면 되니까 엄청 편한 것 같아요. 필터 지금 왔다 갔다 하지? 얘 없는 거야 지금. 역시 맥은 실망시키지 않아. 一百三十二。
一个人还两个人？
啊，一个人。
啊，一个人，好的，好的。
啊，谢谢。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맛이 없어 보이네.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습은 거의 다 했는데 목이 지금 나갈라 그래요. 저는 지금 뭐 하냐면 욕조에다가 따뜻한 물 담그고 계속 그 신경을 밑으로 밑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좀 이렇게 가습을 시켜가지고 목을 좀 촉촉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 웨이하이로 또 넘어갑니다. 어, 웨이하이 도착하면 또 하루 정도 쉴 수 있어요. 그날. 그날 쉬고 또 그 다음날 공연하고 칭다오 넘어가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가면 중국의 일정은 끝나요. 아, 빨리 끝나라.
I was sitting at a cafe, staring out the window, dreaming of a love like fire. Every moment led me to something, but I never could get higher. I was thinking one day maybe it happened. I believe in the magic, but fairy tales are lies. Mama always said, remember, do good, stay classy. Forget the things that just don't matter, and you'll be happy. It might not be so perfect, but it will be worth it if you're true to who you are.
신호등 그 초수가 되게 커서 좋은 것 같아. 몇 초 남았는지.
So love me, love me like my biggest fan.
음.
Just love me, love me the way no one can.
우와.
Rediscover happiness, be all that I can be. More freedom, a little less lonely, and love me. And love me.
아, 여기 전체가 일단 홍보 거리인 거잖아요. 그죠?
I can be funny, I can be lovely, I can be what you dream of.
이게 뭐예요, 이거는?
But I've been patient and I'm sick of waiting. Maybe I just won't find love.
아, 그,
Every time I think I met the right guy, then it turns into ashes.
와, 완전 관광지 같은 그 냄새다.
'Cause fairy tales are lies. Mama always said, remember, do good, stay classy. Forget the things that just don't matter, and you'll be happy.
베이하이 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챙겨주시고 선양 베이하이에 많은 동영상을 시작했습니다.
It might not be so perfect, but it will be worth it if you're true to who you are. So love me, love me like my biggest fan. Just love me, love me the way no one can. Rediscover happiness, be all that I can be. More freedom, a little less lonely, and love me. Yeah.